가운데로 오면 사람들이 막
거리마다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이 웃으면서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아이들도 노인들도 은종을 만들어 거리마다 크게 울리네.
네, 저희는 위례인생학교 내에 있는 한국아펜젤 요들 클럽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화요일에 또 2층에 올라가시면 다목적실이 있거든요. 14시부터 15시 30분까지 일부 수업을 하고요. 요들송. 그 다음에 30분 쉬었다가 14시부터 15시까지 음악 이론을 기초로 한 우쿨렐레 등등의 어쿠스틱 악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준비되셨죠? 준비하시느라고. <laughs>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잘 아는 해군의 Jingle Bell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Oh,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옛날 옛적에 꼬마 신랑이 장가가던 첫날 밤에 오줌을 쌌네.
난 몰라, 난 몰라, 집에 갈 테야. 엄마 쭈쭈 먹으러 집에 갈 테야.
서방님, 서방님, 가지 마세요. 내일 아침 누룽지 긁어드릴게.
다시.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썰매도 하다 목이 울려서 장난 맞추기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소리 울려라, 소리 울려, 소리까지 달려, 소리 울려라, 소리 울려라, 소리 울려, 기쁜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기쁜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강호아 선생님이 한 말씀 안 하시냐 그래서 지금 하려고요. 예, 저는 1955년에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 121번지에서 태어났습니다. 60년대 초에 어린 시절을 보냈죠. 넉넉지 못한 살림이라 우리 어머니가 강냉이를 못 튀겨주셨어요. 골목에 강냉이 장수가 왔는데 강냉이 튀겨달라고 마구마구 졸랐는데 못 튀겨주셨어요. 넉넉지 못한 살림이라는 걸 알지 못하는 이 어린아이가 철없는 가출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가출인데 할머니랑 누나랑 바로 쫓아왔는데 마구마구 도망쳐서 새까만 밤중에 붙잡혔어요. 아버지가 문안에 갔다가, 그때 4대 문안을 시내를 문안이라 그랬잖아요. 문안에서 퇴근하셔가지고 아들 녀석 야단은 쳐야지 해갖고 엉덩이를 철썩철썩 때리셨는데 정말 소리는 굉장히 컸는데 하나도 안 아프게 때리셨어요. 그 아련한 생각이 나서 제가 가사를 붙여서 첫 번째 가출이라는 곡을 음원 발표를 했었는데요. 오늘 회원님들하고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쳐주세요. 이게 60년 초에 어린 시절을 보내신 분들은 맞아 맞아 우리 저때 저렇게 살았지. 예. 가사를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어릴 적
우리 동네에 강냉이 장사가 왔었지.
뻥이요!
나는 마구 졸랐지. I say yes, I say yes, I say yes.
엄마는 내게 말씀하셨지. 우린 너 가난하다고 강냉이 튀겨줄 수 없다고. You say no, you say no, you say no.
뛰어갔어, 뛰어갔어. 그게 나의 첫 번째 가출.
쫓아와서 쫓아와서 할머니가 누나가 붙잡혔어, 붙잡혀. 새까만 밤중에 철썩철썩 맞았지만 아프진 않았어.
홀로레요,
세월이 흘러 나는 알았지. 우리 아버지
아프셨던 그 마음을
이제야 우린 그걸 알았네. You say yes, you say yes, you say yes. 알게 됐어 사랑하고 아끼는
어머니의 그런 마음을
깨달았어. 어렵지만 흐뭇한
아버지 그런 마음을
붙잡혔어, 붙잡혀. 새까만 밤중에 철썩철썩 맞았지만
아프진 않았어.
아프진 않았어. 아프진 않았어.
두 곡 더 남았습니다. 이번엔 크리스마스 캐롤 두 곡 더 남았는데요. O Ring Those Christmas Bells라는 곡인데 아마 이 곡은 혹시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흥겨운 곡이니까요. 같이. 예. 마지막 곡은 잘 아시는 크리스마스인데요. Spanish, 영어로 하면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우리말로 하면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옆집 아가씨 창문 열어요. 지금 밖에는 흰 눈이 내리고 있어요.
여보 총각님 알고 있어요. 지난밤부터 흰 눈이 내리고 있었죠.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Merry Christmas!
예, 저기 한국 아펜첼 요들클럽 공연 정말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준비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 저희가 아까 선물 나눠드리다 남은 거 제가 뽑겠습니다. 제가 뽑겠습니다. 39번. 39번 계신가요? 39번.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빵입니다. 그 다음에 25번. 25번. 25번.